빨리 보내, 빨리! 아, 근데 다시 보기 채널 어떻게 생각해요? 카페에다가 투표는 올렸는데, 그러면 만약 만든다면 채널 이름은 뭘로 하면 좋겠습니까?
Great job.
한번 의견을 <laughs> 내보십시오. 참고로 저기 옆집에 여우랑도 좀 대화를 나눠봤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그 친구가 이름을 몇 개 줬어요. 1번 꺼진 묘뱅도 다시 보자. 2번 묘시보기. 3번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묘야 방송. 3번은 바로 폐기. 왜 난 마지막이 제일 맘에 든다 했는데? 여러분의 의견도 한번 내보세요. 여러분도 이 정도 이름 한번 지어봐. 다시 보기를 만든다면? 묘야장의 흑역사. 저기요, 흑역사만 있냐고요? 아, 묘야 채널도. 저기요. 아, 너무 성의 없네요, 진짜. 와, 묘야 다시 보기보다 더 성의 없어, 이름.
묘야의 은밀한 동굴.
뭔가 되게 은밀해 보인다. 뭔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, 뭔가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다시 보기 채널 좋은데? 뭔가 빨리 봐야 될 것 같고, 안 보면 없어질 것 같고. 자, 투표 해보세요. 네, 어떤 걸로 하면 좋을지 한번.
아니, 저거 그냥 드립으로 해본 말인데 저게 왜 크?
아, 원래 그런 게 좋은 의견이 나와요.
Later.
볼까? 진짜 비슷하네? <laughs> 그럼 이 둘 중에 제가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
저러고 정작 채널명은 묘야 다시보기로 나오면 그것대로 웃기겠네요.
그럴지도 몰라. <laughs> 또 내가 좀 변덕이 심해가지고. 아, 그냥 투표해보라고. 재미로 그냥 해보라고. 여러분, 저 다시 보기 채널 만들었어요. <laughs> 아, 내가 좀 모아놓은 게 있어요. 그 트위치 다시 보기 없어질 때 그 저장돼 있던 거를 다 다운받고, 채널 이름이 뭐냐고? 제가 보여줌. 이렇게 투표를 했는데요. 나는 참고로 묘야 아카이브에 투표했거든요? 근데 이게 많더라고. <laughs> 이제 이걸로 만들었습니다.
아니, 나 한 번에 막 밀린 숙제하듯이 쭈루루 올리지 않을 거야. 그래야 기대를 하지. 다음 다시 보기는 또 언제 올라올까 이러고. 어? 맞아요, 맞아요. 왜? <laughs> 해요.
묘야미 배고파요 다시보기 주세요.
아, 좀만 기다려. 아직 아니야. 기다려. 방송이 올라가려면
이왕이면 애교 많은 걸로 올려주세요.
애교 있는, 아까 솔직히 다시 보기 영상을 정리를 했거든요? 그중에 애교 한 게 몇 개 있더라고요. 안 그래도 기다려. 거기에 몇 개 있더라고.